경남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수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연쇄 감염이 계속돼 비상입니다. 창원시가 올해 시정 운영 방향으로 인구 반등과 삶의 질 개선 등 인구 정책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김해시가 코로나십구 역학조사 과정에서 동선을 숨긴 확진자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산후 우울증을 앓다가 생후 십삼 일 된 딸을 품에 안고 아파트에서 투신한 친모가 재판부로부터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경남입니다. 경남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수가 줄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연쇄 감염이 문제인데요. 다중이용시설을 시작으로 가족과 지인을 통한 지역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밤사이 또 일곱 명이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칠 일 오후 한 시 기준 경남의 누적 확진자 수는 천사백팔십이 명. 가족과 지인을 통한 지역 감염이 두드러졌습니다. 최근 도내 확진자가 다녀간 진주의 한 목욕탕에서 소규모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데 목욕탕을 방문했던 가족과 접촉하면서 확진자가 꾸준히 늘고 있는 겁니다. 진주의 한 초등학교에서도 연쇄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학생과 같은 반 학생들이 연이어 양성 판정을 받으면서 진주시 방역당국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같은 반 학생과 교직원 등 총 오십 명에 대해 검사를 실시한 결과 양성 일 명, 음성이 사십구 명입니다. 도와 진주시 방역당국은 해당 학교에 즉각 대응팀을 파견하여 위험도 평가 및 심층 역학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 발생 수는 이십오 점 칠 명. 지난 십이월 넷째 주와 비교했을 때 사 점 칠 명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지난주부터 가족 간 전파 감염 사례가 급격히 늘면서 전체 지역 확진자 중 삼십삼 퍼센트가 가족 간 접촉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의 삼분의 일은 집안에서 감염된 겁니다. 무증상 감염자 확산세도 무섭습니다. 무증상자의 확진 판정률도 지난달부터 사십 퍼센트 정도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증상자 증가는 잠재적인 지역 감염의 확산 요인이 되고 또한 감염원을 찾기 위한 역학조사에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개인 방역 수칙 준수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경남도는 무증상 감염 우려가 크고 가족 지인을 통한 연쇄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진주시에 대해 업종별 집합 제한 조치 강화와 추가적인 방역 조치를 논의 중입니다. 현재 이 단계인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과 관련해서는 조금 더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칠 일 오후 다섯 시 기준 경남에는 전날 대비 확진자 열일곱 명이 추가되면서 전체 누적 확진자 천사백구십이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
창원시가 올해 시정 운영 방향으로 인구 반등과 시민들의 삶의 질 개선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이 년 창원특례시의 성공적인 출범을 위한 준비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보도에 표영민 기자입니다.
올해 시정 목표를 플러스 성장의 원년으로 정한 창원시. 창원시는 목표 달성을 위한 분야별 시책과 시정 운영 방향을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허성무 시장은 칠 일 기자회견을 열어 인구와 경제 등 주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시정 운영의 가장 큰 화두는 인구. 허 시장은 최근 십 년간 오만 명 이상이 줄어 백삼만 명대까지 떨어진 인구 증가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특히 결혼하는 시민에게 일억 원을 대출해주고 아이 세 명을 낳으면 전액 탕감해주는 파격적인 출산 정책에 눈길이 쏠렸습니다.
그 이자라든지 원금 상환을 결혼과 출산 등의 주기에 맞추어서 시가 보조해 줌으로써 젊은이들이 꿈을 갖고 새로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결혼 드림론을 저희들이 만들게 되었고요.
더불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주거 안정을 위해 삼만 호의 주택을 공급하고 창원 주소를 갖는 노동자와 대학생에 주는 정착지원금도 확대합니다. 침체된 지역 경제의 재도약을 위한 정책들도 쏟아졌습니다. 기업 유치를 통해 오 년 안에 일자리 이만 개를 창출하고 창원형 뉴딜 정책도 속도감 있게 추진할 계획입니다. 창원시는 경제정책을 통한 도시 경쟁력 확보가 최종적으로 인구 유입의 시발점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출산율이 떨어져서 문제가 되는 경우, 그다음에 전출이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 또 전출 중에서도 새로운 주택, 또 교육의 기회, 직장의 기회 때문에 전출되는 경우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다양한 원인들에 각각 맞게 저희들이 이번에 처방을 준비했고요.
또 내년 창원특례시 출범을 앞두고 광역시급 행재정적 권한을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
한편 여성단체들이 칠 일 성명서를 내고 창원시가 인구 늘리기를 위해 추진하려는 결혼 드림론의 추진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인구 감소 문제를 결혼과 출산으로 해결하려는 정책이라며 창원시는 대출금 부실을 떠안고 자녀를 기를 여유가 있는 중산층이 더 혜택을 볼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에 단기 정책이 아닌 결혼, 출산을 포기하는 청년의 목소리에 먼저 귀 기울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창원시는 사회적 합의를 거쳐 신중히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창원 결혼드림론은 결혼 때 일억 원을 대출해 이자 면제와 대출 원금 삼십 퍼센트를 거쳐 세 자녀를 출산하면 전액을 탕감해주는 제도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부산시가 정부의 재난지원금에 더해 부산형 재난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하기로 했는데요. 누구에게 어떤 방식으로 지원이 되는지 차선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보릿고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차 확산 이후 안정세를 찾고 지난해 오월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이 지급되면서 지역 경제에도 온풍이 부는 듯했습니다. 실제로 부산 지역 소상공인 매출 현황을 보면 이월 사 주에는 매출이 삼십구 퍼센트 감소했지만 오월 사 주에는 오히려 팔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 차 유행이 시작된 팔월 삼 주 십이 점 사 퍼센트 감소세를 보였고 삼 차 유행으로 지난달에는 삼십이 점 일 퍼센트나 매출이 급감했습니다. 부산시는 이런 코로나 상황의 반복과 장기화가 예상되면서 정부의 삼 차 재난지원금 지급과 연계해 부산형 재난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유흥업소와 실내체육 등 집합금지 업종에 대해서는 업체당 백만 원, 식당과 카페 등 집합 제한 업종은 오십만 원씩 정부 지원금에 더해 추가 지원됩니다. 또 지금까지 정부와 시 지원에서 소외된 사각지대 업종에 대한 지원도 이뤄집니다. 전세버스 기사와 법인 택시 기사에게는 각각 일 인당 백만 원, 오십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큰 타격을 입은 지역 관광사업체 이천삼백여 곳은 업체별로 오십만 원씩 지급하고 지역 문화예술인 이천육백 명에게 일 인당 오십만 원씩 생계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소상공인 임차료 부담을 완화하기 위한 금융 지원도 이뤄집니다. 시와 공공기관의 공공재산 임대료 감면 기간은 올해 유월까지 연장하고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인하한 착한 임대인에게는 건물 재산세 백 퍼센트를 시와 구군이 지원해 민간의 자발적 참여와 확산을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임차료를 융자한 금액의 대출이자에 대해서는 집합금지 업종은 대출이자 전액, 제한업종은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대의 초저금리 융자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저신용자 보호를 위해 부산 모두론의 지원 대상을 신용등급 구에서 십 등급까지 확대하고 백억 원 규모의 상생협력 정책 자금을 조성합니다.
이번 지원 대책의 총 규모는 총 이천이백억 원으로 약 십오만 사천 명이 직접적인 수혜 대상이 될 것입니다. 소요 재원은 재해구호기금과 구군의 재정 분담 등을 통해 마련을 했습니다.
이번 부산형 재난지원금 이천이백억 원 가운데 금융지원이 천삼백억 원으로 가장 많고 직접 지원은 칠백오십억 원, 공공재산 임대료나 재산세 등의 감면이 백오십억 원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
김해시가 코로나십구 역학조사 과정에서 동선을 숨긴 A씨를 김해 중부경찰서에 고발했습니다. A씨는 역학조사에서 지인 세 명과 식사한 동선을 숨기고 집에 머물렀다고 진술했다가 함께 있던 지인 한 명이 감염되며 거짓이 드러났습니다. 김해시는 앞으로도 역학조사를 방해할 경우 고발과 함께 구상권 청구 등 엄정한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산후 우울증을 앓다가 생후 십삼 일 된 딸을 품에 안고 아파트에서 투신한 친모가 재판부로부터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베트남인 스물여섯 살 A씨는 지난해 일월 김해 한 아파트 팔 층 베란다에서 생후 십삼 일 된 딸을 안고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친모와 함께 추락한 아기는 머리 등을 크게 다쳐 숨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주변의 도움 없이 아기를 키우는 것에 대한 불안감과 산후 우울증에 시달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재판부는 A씨에게 살인 혐의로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계속되는 한파로 바다 수온이 낮아지면서 경남 해역에 저수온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칠 일 오후 두 시를 기해 경남 남해군과 강진 사천만 해역에 저수온주의보를 확대 발령했습니다. 또 이번 주 한파가 지속해서 이어져 수온이 하강하거나 저수온이 유지될 것으로 보고 양식장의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해수부 국립수산과학원은 저수온 해역 양식장의 사료 공급 중단과 양식 생물에 스트레스를 주는 이동이나 선별 작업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지난해 사 일오 총선에서 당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당선이 됐던 김태호 의원이 국민의힘에 복당했습니다. 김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칠 일 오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가 자신의 복당을 승인했다며 당의 지도부 복당 결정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변화에 조금이라도 쓸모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김 의원은 산청, 함양, 거창, 합천의 삼선 중진 의원으로 지난 사 일오 총선에서 공천 컷오프되자 무소속으로 출마해 당선됐으며 지난해 구월 복당 신청서를 냈습니다.
합천군 보건소가 지역 내 임신부를 대상으로 산전 검사비를 지원합니다. 보건소는 삼성 합천병원과 임신부 산전검사 지원사업 협약을 맺고 초음파 검진과 태아 기형아 검사, 임신성 당뇨 검사 등 항목에 대해 보건소 등록 임신부에게 십이만 원 상당의 무료 쿠폰을 제공합니다. 신청은 합천군 보건소를 방문해 쿠폰을 발급받고 삼성 합천병원에 쿠폰을 제출하면 해당 산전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밀양시가 귀농 귀촌 인구 유입을 유도하고 체계적인 지원과 관리를 위해 전담 부서를 신설합니다. 밀양시는 농업기술센터 내 담당 부서를 신설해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귀농 귀촌 종합지원센터를 확대 운영하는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농촌에서 미리 살아보기 사업과 귀농 초기 농지 임차 비용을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양산시가 코로나십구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을 확대합니다. 이에 따라 자금이 부족한 중소제조업체를 위해 경영안정자금을 포함한 육성자금 팔백억 원을 지원하고 또 소상공인 육성자금 관련 융자지원 규모를 삼백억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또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양산형 고용유지지원금 사업주 부담액 지원 사업을 추진하며 일반 음식점에는 비위생적인 주방시설 등을 교체할 수 있도록 주방위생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합니다. 양산시 양산교육지원청, 연-, 영산대학교와 동원과학기술대학교, 사단법인 미주교육 교육문화진흥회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창원 시립마산박물관이 박물관의 효율적인 관리와 운영을 위해 운영자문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